네, 강프로입니다. 자, 알테오젠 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 금요일날 십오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어저께도 제가 알테오젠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거기에 댓글이 하나 달렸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릴 거고 어, 조금 잘못된 댓글인 것 같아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쵸? 어, 그 댓글을 보다 보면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 내용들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기 때문에 그걸 바로 잡고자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알테오젠이 어, 그냥 제가 딱 결론을 지어서 말씀드릴게요. 주가가 뭐 어떻게 답을 내겠느냐 이렇게 보실 것 같은데, 주식시장에서 올라가는 종목군들 있죠. 상승하는 종목군들. 우리가 뭐 엄청난 애국심을 가지고 주식이 올라가는 그런 부분이 나와야 한국이 잘 살고 뭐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조금은 하실 수 있지만 목적 자체는 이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어떤 종목을 사고 그 종목이 그쵸 올라가는 구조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만 보면 되는 겁니다. 근데 거기서 딱 구분지어서 봐야 될 게 있어요. 그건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올라가는 종목, 그리고 실적을 찍어야 되는 종목군들, 그게 다릅니다. 이 기준치가 어디서 잡히느냐? 시가총액 기준에서 잡힙니다. 근데 알테오젠 기준에서 이 정도 갔을 때 시가총액이 보세요. 이십삼조 삼천억, 대략 이십오조 원 정도 되죠. 자, 그러면 이십오조 원이라는 시가총액, 이 기대감을 어디서 가지고 왔느냐? 머크와의 계약건으로 인해서 가지고 온 겁니다. 근데 지금 떨어지는 부분에서 어, 할로자임과의 무언가 뭐 특허 소송이 있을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발생을 한 거잖아요. 근데 이 소송을 제기한 건 머크입니다. 근데 이 머크가 어, 소송을 제기한 이유가 있어요. 알테오젠과의 계약이 깨지면 머크한테 더 큰 타격이 가기 때문이에요. 이게 중요합니다. 물론 알테오젠이 만드는 과정에서, 그쵸, 에스씨 제형 에이엘티 비포를 만드는 과정에서 어, 뭔가 문제가 될 만한 소지가 있는 건 다 체크를 했겠죠. 그런데 그런 부분도 알테오젠 회사에, 그쵸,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자, 요 내용입니다. 보시면 안녕하세요, 알테오젠입니다. 이거 다 보셨겠지만 제가 그냥 어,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릴게요. 밑에 쭉 내려가서 에이엘티 비포에 대한 물질 특허, 그쵸, 제법 특허, 여러 가지 내용들을 다 참고해서 특허에 안 걸릴 수 있을 정도의 내용이 있다. 그쵸? 그 내용을 다 참고해서 개발 단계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 놓은 겁니다. 이런 내용들이 그냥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은 머크가 할로자임에게 특허 취소를 건 것이다. 요 내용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한 댓글이 이렇게 달렸어요. 자, 보세요. 이번 심판은 머크가 할로자임에게 특허 취소를 건 것이다. 그럼 할로자임의 영업의 불확실성과 문제가 생기지 알테오젠이나 머크에 생기는 게 아니다. 리스크는 머크나 알테가 아니라 할로에게 생긴 것이다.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가 되냐?
보세요. 머크가 할로자임에 특허 취소를 걸었습니다. 근데 할로자임에서 에스씨 제형을 처음 만든 것은 사실입니다. 이게 이천삼 년도인가 그래요. 근데 할로자임은 이걸로 톡톡히 해먹었죠. 근데 이걸 생각해 보자고요. 왜 머크가 걸었을까요? 할로자임은 밑져야 본전이니까 소송을 걸 수 있다는 내용을 골드만삭스 리포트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골드만삭스가 리포트를 이렇게 냈어요. 근데 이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머크가 걸었다는 건 머크가 키트루다에 대한 특허가 이천삼십 년 정도에 끝납니다. 근데 이런 부분은 이천사십 년까지 늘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뭐 때문에 나오느냐? 에스씨 제형으로 인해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할로자임은 먼저 만들었기 때문에 물론 그 내용은 조금 다르겠죠. 특허를 피해갈 수 있게 알테오젠에서 만들었겠죠. 근데 우리가 어, 결과적으로 보면 우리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보세요. 머크가 건 건 머크에서 지금 머크를 먹여 살리는 거 있죠. 연간 어, 매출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키트루다에서 나옵니다. 근데 키트루다의 특허가 이천삼십 년 정도에 끝나고 이걸 에스씨 제형으로 바꾸는 작업을 지금 알테오젠과 하는데 그 알테오젠의 특허가 할로자임보다 더 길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반대로 우리가 생각해 볼게요. 머크와의 이 계약이, 그쵸? 머크와의 이 계약이 왜 할로자임을 선택하지 않았을까? 이건 길게 가기 위해서예요. 단지. 그러면 할로자임을 선택해도 됐었다는 거죠. 할로자임도 문제가 없었다는 겁니다. 에스씨 제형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그럼 머크 같은 경우에는 에스씨 제형을 안 만들었을까요? 만들었습니다. 그게 키트루다 에스씨를 처음에 머크에서 만들었어요. 근데 그게 생존율 기준에서 많이 떨어졌었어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다 고려했을 때 알테오젠을 택한 겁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부터 중요한데요. 할로자임의 영업의 불확실성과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라 머크에서 불확실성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머크가 먼저 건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내용을 가지고 이게 맞다 저게 맞다를 이야기를 하면서 싸워본다 한들 전혀 소용이 없다. 왜? 주가는 떨어졌고요. 그렇죠? 주가는 떨어졌고요. 그리고 소송을 걸 수 있는 건 할로자임에서 뭐 이제 머크에서 걸었으니까 할로자임에서도 뭐 대응을 하겠죠. 근데 뭐 대응을 하는 과정에서 야 그러면 우리도 걸 거야 라는 부분을 예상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무슨 얘기가 있느냐? 이미 주가에는 반영이 되어 있다. 알테오젠도 그에 따르는 이 준비를 당연히 해놨을 거고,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건 머크이기 때문에 머크에서도 먼저 선제적으로 조치를 취해 놓은 거다. 근데 머크의 지금 씨이오가 법률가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걸어놓은 거예요. 이건. 이런 부분은 저는 분쟁의 소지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분쟁의 소지를 해결해가는 과정에서 이미 주가가 빠졌어요. 노이즈가 끝났다는 소리입니다. 만약에 소송전이 딱 들어가잖아요. 그쵸? 그러면 주가 상승에는 제한이 될 수 있지만 지금, 이 지금의 주가가 유지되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떨어지는 구간에서 우리가 매매하는 게 아니라 이미 떨어져 있고요. 소송이 됐을 때는 바닥 찍고 올라온다. 왜? 선반영이 됐으니까. 그리고 머크를 포함해서 알테오젠 그리고 한국에 있는 바이오 종목군들이 강세를 보였었던 내용, 예를 들어서 뭐 알테오젠이나 리가켐 바이오나 이런 종목군들이 있죠. 그리고 또 있습니다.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이비엘 바이오 이런 종목군들 지금 전체적으로 내용이 좀 안 좋잖아요. 이런 건 왜 그러냐? 채권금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채권금리에 대한 불확실성이 없어졌어요. 자, 소송 된다고 칩시다. 근데 소송으로 인한 대, 그, 이 그 주가 반영은 다 끝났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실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실적에 대해서 기대감만 가지고 올라가는 종목이 있고 실적을 무조건 찍어야 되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건 어디서 구분지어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냐? 시가총액으로 본다. 예를 들어서 그래요. 실리콘투. 자, 실리콘투 보면 지금 어떻습니까? 주가 상당히 안 좋죠. 근데 안 좋아지기 전까지, 물론 이 고가까지도 못 갔지만 어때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봅시다. 오만 사천 원짜리가 이 저가 얼마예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거의 반토막 났어요. 그리고 반등하는 구간 딱 오면서 사만 원 한 중반까지 올라왔어요. 여기서 이거 보자고요. 실리콘투는 이십삼 년부터 강했고요. 이십사 년도에 한 방 더 간 겁니다. 두 번째 갈 때 팔아야 된다, 이게 아니라 한 번 올라갔을 때 실적이 좋아질 수 있다는 기대감, 한 번 올, 어, 그 상태에서 또 올라가면 그 시가총액은 높아진 구간에서 고가 돌파하고 신고가를 다시 만들면서 올라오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부터 뭐가 된다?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적을 찍어야 되는 어, 그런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이걸 종목별로 시가총액이 달라요. 그렇죠? 종목별로 그 기준이 되는 시가총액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기준이 되는 시가총액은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시세를 보고 결정할 수밖에 없다. 근데 알테오젠은 우리가 명확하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죠. 머크와의 계약건으로 인해서 연간 일조 원 정도의 현금 흐름이 돌 것이라는 게 이미 리얼로 정해져 있는 겁니다. 이걸 그냥 성장주들의 평균 피이알 스물다섯 배에서 서른다섯 배 정도를 적용했을 때 삼십조 전후가 됐는데 이 고가가 어디 잡혔어요? 이십사조 원 정도 됩니다. 그럼 이십사조 원 정도에서 고가 찍고 내려왔다? 그게 아니라 금리에 대한 영향, 뭐, 뭐 다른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근데 알테오젠은 명확하게 소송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그리고 마지막에 찌라시 관련된 내용이 돌면서 급락을 한 거다. 여기부터는 우리가 더 이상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 팔아서도 안 되고요. 사는 것도 반등 확인하고 나서 사야 됩니다. 그리고 시장 관련돼서의 문제점도 삼성전자가 바닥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는 요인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이해하지 않으면 여기서 무섭지. 당연히 무서울 수밖에 없지. 그런 부분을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근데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하자. 그리고 많이 올라온 만큼 변동성이 터진 건 어, 인정을 하고 가자. 그리고 여기서 형인우 씨가 샀다 그랬죠. 형인우 씨는 여기서 팔았습니다. 근데 판 게 아니라 팔린 거예요. 알테오젠을 가지고 있으면서 다른 투자도 같이 했기 때문에, 즉 알테오젠을 담보로 맡기고 다른 투자를 했는데 이때 뭐가 터졌죠? 시장이 폭락했잖아요. 시장이 폭락하면 아무리 알테오젠이라도 못 버틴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거 보다가 요거 보니까 이거 작아 보이죠? 이거 아닙니다. 보세요. 삼십이만 원부터 이 빠진 게 이십사만 원까지예요. 삼십 퍼센트 이상 빠진 겁니다. 그쵸? 주가 이, 그냥 다 며칠 만에 이렇게 나와도 다시 회복을 합니다. 근데 지금 다시 그 가격까지 왔다니까요. 그러면 이 가격이 나온 이유는 소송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불안감, 그쵸? 우려감이 작용한 결과예요. 그럼 소송을 했을 때 어떻게 돼요? 우려감이 발생한 거죠. 그럼 더 빠져요? 실적에 대한 기대감 없나? 바뀌었나? 아니죠. 이제 소송에 대한 걸로 인해서 약간 좀 어, 고가가 조금 제한되는 그런 정도의 움직임은 나올 수 있지만 이 가격부터는 올라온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뭐 소송에 대한 결과를 기다리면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매도 구간을 뭐 삼십만 원 후반, 뭐 사십만 원, 뭐, 뭐 한 초반 이런 식으로 잡아가는 거지. 우리가 뭐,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야 이거 무조건 다시 올라가, 더 빠질 거야, 이런 부분을 지금에서 결정 지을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철저하게 가격 기준에서 봐야 된다는 거고, 바뀐 내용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그리고 대응 가능하다는 걸 우리가 이걸 믿고 기다릴 게 아니라 이미 소송 관련된 문제점이 주가에는 반영이 된 상태다. 이게 중요한 거고, 그리고 미국에서 채권금리가 높아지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도 일단락이 다 됐습니다. 왜? 재무장관이 결정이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요 내용. 미국의 재무장관이 토요일 날 오전에 결정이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반영한다면 바이오는 다음 주에 바닥 나온다. 이런 부분들에 맞춰서 우리가 가격 잡고 타점 잡으면 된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하나하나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일단 저는 바이오, 조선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하나 더 하자면 원전 딱 이렇게 봐요. 한국 시장에서 살아날 수 있는 종목군들. 왜 그러냐면 반도체가 살아나기에는 삼성전자 상황이 너무 좋지 않고요. 그리고 뭐 다른 종목군들은 사실상 성장성이 다 꺾여 있는 종목군들이 태반입니다. 이차전지, 이차전지는 실적 무조건 찍어야 돼요. 많이 빠져서 올라올 수 있는 종목이 아닙니다. 한번 봤기 때문에 오십 조, 육십 조, 칠십 조까지 시가총액이 높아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실적을 회복시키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이건 어떻게 돼요? 업황 자체가 돌아야 돼요. 지금 양극재 프리 뭐 배터리가 나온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으니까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구간이 됐습니다. 그렇죠? 즉 물려야 되는 구간이 있고 물리지 말아야 되는 구간이 있는데 알테오젠 지금 어디예요? 물려도 되는 구간이다. 하지만 확인하고 매매하자. 보유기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을 제가 하나하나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정확하게 제가 계속 이야기를 드리고 있어요. 그렇죠? 시장 주도주는 바이오, 조선, 원전까지다. 조선주 먼저 매수하기 시작했고 한화오션에 집중, 방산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다. 트럼프 트레이드. 그리고 한국 시장은 미증시보다 계속 약하겠지만 종목 선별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이런 내용들. 그리고 어, 매매할 때는 여기 한화오션이나 이런 부분들 제가 정확하게 장중에 실시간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모두 돈 안 받고 무료로 진행합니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고, 제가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수 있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종목을 봐야 되고 그걸 가격적인 내용으로 판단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니까 알테오젠에 대한 실시간 타점, 그리고 소송 관련돼서 이미 다 가격 반영이 되었다는 점, 이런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하나하나 빠짐없이 이야기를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돈 안 받습니다. 돈 절대 안 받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고, 제가 입장 링크 보내드릴 수 있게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어떤 식으로 가격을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쵸? 자, 이 내용인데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종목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고가 뚫어야 돼요. 이걸 뭐라 그래? 신고가. 신고가를 넘어가야 당연히 주도주가 됩니다. 이 주도주를 파악하는 것, 알테오젠이라고 특별하다 이게 아니라 고가를 넘어가면서 신고가를 만들고 주도주가 되는 과정에서 단기 보유 전략, 즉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어떻게 시켜야 되는지 요 내용입니다. 요 내용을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격, 단기 보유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이 굉장히 어렵고 버티고 있던 바이오까지 하락하고 있으니까 힘들 많이 빠지셨을 것 같은데 다음 주면 바닥 나옵니다. 이 바닥이 나오는 과정에서 알테오젠과 함께 연말이나 연초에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사 분기가 돼도 시장의 회복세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미증시는 계속해서 좋은데 한국 시장은 어려운 구간이 계속됩니다. 이 가운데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사 분기 그리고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일 분기와 이 분기 그리고 일 분기부터 삼 분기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군들 다 제가 매매를 해왔었던 종목군들이고요. 최근까지도 매매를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어, 가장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죠. 제가 매매하는 내용들을 다 오픈을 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제 계좌 수익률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내는지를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에이치엘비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삼십일 점 구 퍼센트의 수익 구간 일월 달입니다. 그쵸? 이걸 제가 오월 달까지 매매를 꾸준하게 해왔고 마지막 매매는 유월 달에 끝냈습니다. 하한가 두 방을 피하고 다시 마지막에 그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까지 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월과 유월 달에 매매한 내용인데 매수 타점을 두 번 잡았죠. 그리고 매도를 네 번 잡은 결과 삼십삼 퍼센트의 수익 구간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나온 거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알테오젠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딱 쳐보면 제가 여기 이월과 삼월 달 그리고 오월과 유월 달 그리고 구월 달까지 매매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한번 더 준다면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사 분기 그리고 내년 일 분기까지 주도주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가 그 부분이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이 내용을 모두 수렴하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내용만 갖춰져 있으면 주식시장에서 나 혼자, 나 스스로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주도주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팔월 오일날 시장 폭락이 나왔죠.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불거지면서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그 시장 폭락 구간 안에서도 가장 강했었던 업종이 뭔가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은 미래 가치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건 너무 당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근데 지금까지 실적이 조금 더 좋겠죠. 전 지금 당장의 실적은 그렇게 뭐 중요하게 보진 않는데 이번에 준비해온 종목은 지난 삼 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했다는 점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수급이죠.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건 뭐냐? 저점 매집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가? 외국인들의 미친 매집이 나오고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이 종목이 뭐냐? 제가 이렇게 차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간단하게 보셔야 돼요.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봉이 나오는가? 그리고 시장 폭락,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여기가 팔월 달입니다. 팔월 달에 똑같이 폭락이 나왔지만 회복하는 과정에서 빠르게 회복 구간을 만들어냈죠. 제가 종목만 띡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격대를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강한 종목은 제가 모두 참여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냐? 구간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정확하게 바닥에 잡아서 이쪽에서 뭐 팔고 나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 자, 그러면 이 내용이 일 분기와 이 분기는 에이치엘비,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는 알테오젠, 그리고 사 분기부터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그쵸? 이 종목을 준비해 왔으니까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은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초대와 함께 사 분기 주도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주도주 내용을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되고 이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허황되게 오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꾸준하게 내가 실현시켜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 종목 딱 받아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완벽하게 주도주 매매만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이 내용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와 함께 주도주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이나 그런 부분까지 함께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충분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